화장실에 갇힌 지 6시간 후. 어우, 배고파 죽겠어.
공기라도 드세요.
그건 배가 안 부르잖아. 아, 진짜 뭐라도 좀 먹고 싶다.
보장한테 똥이라도 두라고 할까요?
뭐? 갑자기 왜?
아니, 보장은 하도 먹는 게 많으니까 그나마 셋 중에 영양가가 제일.
그걸 왜 먹어 이 자식아! 굶어 죽을래 차라리. 어? 근데 쟨 뭐하냐 저기서? 야, 보장 뭐하냐? 보장?
야, 너 뭐 먹냐? 야, 너 뭐 먹어? 어? 왜?
야, 뭐해?
그건 아니지. 아무리 먹을 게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똥을 먹?
어? 뭐?
곁담치킨?
아, 어디서 갖고 왔어 이거? 우리 점심이었는데 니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?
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
야, 홍구마 뭐야? 내가 잘 숨겨놓으랬잖아.
이상하네요. 분명 잘 숨겨놨을 텐데.
저 녀석이 근데 찾았잖아.
어디 숨긴 거야 대체?
거실 TV 밑에 검정 상자 안에요.
어, 뭐야? 잘 숨겼네.
그리고 혹시라도 보장이 건드릴까봐 확실하게 경고 쪽지도 남겨놨어요.
뭐냐 그건? 건들기만 해봐라 이 뚱땡이 자식. 이건 우리 점심이다.
그딴 걸 왜 남겨놔? 걔는 먹보라 밑에 것만 본단 말이야.
이건 우리 점심이다.
그럼 어쩔 수 없네요. 이렇게 된 이상 셋 중에 제일 영양가가 풍부한 보장 거를
안 먹는다고 그거!
응.
걱정 마, 상현. 나 의외로 야채도 많이 먹어. 그니까.
뭘 그니까야!
니 똥 어필하지 마. 아이, 그만들 좀 해, 이 얼간이들아.
나 진짜 배고파 힘 빠진다고.
이거라도 드실래요?
와! 뭐야 이거 먹을 거야?
부드럽고 맛있다 이거. 바나나 맛이네.
딸기 맛도 있어요.
안 먹어 이 자식아!
깡.
야! 그거 먹는 거 아니야!
아, 진짜 배고픈데 화내니까 더 힘 빠지잖아. 그나저나 이 소린 뭐야? 진짜 거슬리네. 어? 야, 보짱, 너한테서 계속 뭔 소리가 나.
왜? 뭔 소리? 난 아무 소리도 안 나는구만.
모른 척 하지 마!
네 뱃살 흔들린다고 지금!
아, 이거 배고파서 그래. 꼬르륵 소리야.
아니 그래도 뭔 이따구로 흔들려!
말했잖아. 배고프면 이렇다고.
적당히 해! 그게 지금 치킨 다 먹고 할 소리냐!
그만들 하세요. 별일도 아닌 것 같고 왜 그래요?
별일 아니면 신기한 표정으로 보장배 찍지 마!
아, 정상인 친구가 없어. 어.
우와! 야 보짱 잠깐만! 야 이거 뭐야?
왜?
너 거 폰 아니야?
왜 내게 거기 있지?
나도 몰라. 뱃살에 파묻혀 있었어.
어? 뱃살이 조용해졌어요.
뭐야, 폰이 울려서 그랬던 거였네.
<laughs> 폰 빼니까 뱃살 밑이 허전한 게 다시 배고파진 것 같아. <laughs> 왜?
좋았어, 구조대 먼저 신고하자. 어디 보자. 어?
비번이 뭔 12자리야!
야, 너 뱃살 찍어놨냐? 뭔 비번을 이렇게 길게 해놨어.
바보냐? 요즘 같은 IT 시대엔 정보 보안이 필수인 거 몰라? 아, 내나 내가 할 거야. 어디 보자. 비번이 18 7 7이었나? 야, 상현 7이었냐? 아, 너 모르지? 맞아. <laughs>
두 자리밖에 못 외우냐!
버스 클리어.
치킨.
아! 비밀번호가 생각났어!
배고파서 까먹은 거였냐?
<laughs> 3년 만에 써보는 내 핸드폰.
3년이나 비번 까먹고 있었냐? 비번 좀 쉽게 해놔 그냥.
안돼! 이렇게 해놔야 딴 사람이 어려워서 못 풀지.
아이, 니도 못 풀잖아.
어? 엄마?
아들 잘 지내니?
1년 전,
아들 왜 이리 연락이 안 되니? 너 또 초코바인 줄 알고 폰 삼킨 거 아니지?
2년 전,
너 혹시 새벽에 야식 찾다가 또 냉장고에 갇힌 거 아니지? 살아만 있으렴.
3년 전.
엄마!
불효자냐?
엄마, 내가 잘못했어.
보짱.
나 이제 앞으로 비밀번호 세 자리로 바꿀게.
아니, 두 자리밖에 못 외우잖아. 그게 뭔 소용 있어?
저기 일단 구조대 먼저 부르는 게 좋지 않을까요?
그래, 일단 좀 나가자. 배고파 죽겠어.
엄마한테 먼저 전화하면 안 되냐?
아니, 나간 다음에 해. 어차피 우리 어른이라 별 문제 없어. <laughs> 만상현. 야, 뭐해? 아직 멀었냐?
잠깐만. 5, 11, 5, 생각났어.
네, 중국집이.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거기 구조대인가요?
아, 뭐야, 보짱이구나.
사장님이 왜 구조대에 있어요?
고전에 있긴만 네가 중국집으로 전화했으니까 그렇지.
제가요?
그래, 이번엔 뭘 시킬 거니, 우리 단골 손님?
그러면 여기 짜장면 곱빼기랑 얘들아 짜장면 vs 짬뽕.
당근 짜장이지.
전 짬뽕 같은데요.
근데 그건 왜 묻냐?
짬뽕 짜장 하나 탕수육 대짜에 양장피 깐풍기 팔보채 시킬게요.
그래, 그래.
아 맞다, 볶음밥도요.
그래, 그래.
군만두 서비스도요.
그래, 그래.
단무지도 많이요. 여보세요?
아, 뭐해 진짜.
그래, 그래. 손님이 많아서 1시간 정도 걸.
아니, 중국집에 왜 전화해?
구조대 몇 번인지 까먹어서 그냥 생각나는 번호 눌렀네.
119잖아. 119 몰라?
왜 그러지? 다시 배고파졌나봐.
그거랑 상관없어. 중국집 번호 잘만 외우면서 진짜. 어? 아, 너 뭐야 진짜.
나? 보짱인데?
어? 상현님 왜 이래요?
모르겠어. 갑자기 부들부들하더니 지 혼자 쓰러졌어.
아무래도 화병이 돋았나봐요.
뭔 소리야? 나 화병 아니야. 저 자식 때문에.